고양 창릉지구 개발은 일산 부동산 시장에 중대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서울과의 근접성, 대규모 주택 공급, 교통 인프라 확충 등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일산 지역의 부동산 가치와 시장 동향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서울과의 근접성 강화. 창릉지구는 서울 은평구와 마포구 경계에 인접해 있으며 상암 디지털 미디어 시티, 디엠씨 와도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이러한 지리적 이점은 서울 중심부로의 접근성을 높여 일산보다 더 매력적인 주거지로 부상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지티엑스에이 노선의 창릉역 신설은 교통 편의성을 더욱 향상시켜 서울로의 통근 시간을 단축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규모 주택 공급과 시장 경쟁. 창릉지구에는 약 삼만 팔천 가구의 주택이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대규모 공급은 일산 지역의 주택 수요를 분산시킬 수 있으며 특히 신축 아파트를 선호하는 수요자들이 창릉지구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일산의 기존 아파트 시장은 경쟁 심화와 가격 하락 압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재건축 사업에 대한 영향. 일산 일기 신도시는 재건축을 통해 노후 아파트의 가치를 높이려는 움직임이 있었으나 창릉지구 개발로 인해 그 사업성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특히 일산의 낮은 용적률과 높은 분담금 부담은 재건축 추진을 어렵게 만들고 있으며 신규 주택 공급이 늘어남에 따라 재건축의 경제적 매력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족 기능과 도시 경쟁력. 창릉지구는 주거뿐만 아니라 자족 기능을 갖춘 도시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이는 일산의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의 경쟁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창릉지구의 중심 업무지구 씨엠디와 창릉테크시티 등의 개발은 기업 유치와 산업 발전을 통해 지역 경제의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산의 대응 전략. 이러한 변화 속에서 일산은 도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재건축 사업의 활성화, 교통 인프라 개선, 자족 기능 강화 등의 전략을 모색해야 합니다. 특히 지티엑스에이 노선의 개통과 함께 일산의 교통 접근성을 높이고 일산 테크노밸리와 같은 산업단지를 통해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 고양 창릉지구의 개발은 일산 부동산 시장의 도전과 기회를 동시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산이 이러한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하여 도시 경쟁력을 강화한다면 장기적으로는 상생의 길을 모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도시가 세워질 때 옆 도시는 어떤 마음으로 지켜보는가? 고양 창릉지구 개발 소식이 처음 들려왔을 때 일산에 사는 많은 이들은 마음 한편이 조용히 흔들렸습니다.
또 하나의 신도시가 생긴다고? 그럼 우리 도시는 점점 낡고 밀려나는 걸까? 누군가는 무심하게 넘겼고, 누군가는 불안하게 귀를 기울였고, 누군가는 조용히 마음속으로 계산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 집을 팔아야 하나? 아니면 기다려야 하나? 창릉지구의 개발은 그 자체로도 거대한 변화이지만 그 변화가 주는 파장은 바로 옆에 있는 도시, 일산 사람들의 삶에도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허브 새 집이 들어선다는 것, 그건 단지 건물이 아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신도시는 신축 아파트가 많으니 인기 있을 수밖에 없지. 하지만 신도시의 매력은 단순히 새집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곳엔 별표 별표, 새로운 희망, 별표 별표 이 담깁니다. 도로는 반듯하고, 학교는 최신 시설이고, 문화시설과 교통망은 사전에 계획되어 깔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서라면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감정이 깃듭니다. 창릉지구에 대한 기대도 그렇습니다. 서울과 가까운 위치, 지하철과 고속교통망의 연결성, 그리고 자족 기능까지 갖춘 설계. 그 모든 요소는 기존 도시가 갖지 못했던 신선함과 속도를 보여줍니다. 허브 일산의 자부심, 그러나 흔들리는 현실. 일산은 한때 가장 세련된 신도시였습니다. 호수공원이 있고, 백화점과 대형마트, 넓은 도로와 공원이 조화를 이루는 도시. 그 시절 일산은 많은 이들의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도시는 낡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인프라는 더딘 속도로 도입됐고, 재건축은 복잡한 절차와 분담금 부담에 묶였습니다. 거기에 창릉지구라는 거대한 변수가 등장하니 일산 주민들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도 무리가 아닙니다. 우리 동네도 재건축을 해야 해. 더 늦기 전에 움직여야 해. 이런 목소리가 커지고 동네 곳곳에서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생겨납니다. 하지만 추진력은 쉽지 않습니다. 기존 집값은 예전 같지 않고 규제는 여전히 높고 사람들은 기대보다는 걱정을 먼저 품게 됩니다.
허브 수요가 갈라진다는 것, 그것이 가져올 심리의 변화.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무서운 건 단순한 가격 하락이 아닙니다. 심리의 이탈입니다. 일산 대신 창릉에서 살아야지. 일산 아파트는 너무 낡았어. 신도시가 더 살기 좋아. 이런 말이 주변에서 들리기 시작하면 그건 이미 시장의 바람이 바뀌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시장은 늘 바람을 따라 움직입니다. 한번 이탈한 수요는 쉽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들의 선택은 가격에 반영되고 가격은 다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렇게 한 도시의 부동산 시장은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자리를 옮겨가기 시작합니다. 허브 일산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창릉지구 개발은 분명 일산에게 경쟁자입니다. 하지만 그걸 위기라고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도시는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새로운 과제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일산은 자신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상태로 괜찮은가? 그때 그 도시에서 지금도 살고 싶은가? 그리고 많은 주민들은 이제 답을 알고 있습니다. 아니, 변화가 필요하다. 재건축이든 리모델링이든 교통 개선이든 새로운 상업시설 유치든 무엇이든 해야 한다는 절박함이 도시 안에 퍼지고 있습니다. 허브 누군가는 떠나지만 누군가는 다시 돌아오고 싶다. 창릉지구가 아무리 잘 개발되어도 사람마다 원하는 도시는 다릅니다. 창릉은 새 도시의 매력이 있지만 그만큼 혼잡하고 아직은 낯선 곳입니다. 일산은 익숙하고 생활 인프라가 이미 갖춰져 있고 공원과 호수, 조용한 정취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무조건 창릉이 좋다도 아니고 일산이 끝났다도 아닙니다. 도시는 비교가 아니라 각자의 선택과 감정으로 완성되는 공간입니다. 그러므로 일산은 새로운 도시가 등장했다고 주눅들지 말고 스스로에게 다시 빛을 주어야 합니다. 그 빛은 우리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믿음에서 나옵니다. 허브 도시 간 경쟁은 결국 시민의 선택으로 이어진다. 일산과 창릉. 이 두 도시의 미래는 결국 사람들의 선택으로 결정됩니다.
어디에 살고 싶은지, 어디가 더 안정적인지, 어디가 더 삶에 어울리는지를 사람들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판단합니다. 그 판단의 기준은 단지 집값이 아닙니다. 출퇴근의 편리함, 교육 여건, 자연 환경, 커뮤니티.